안녕하세요. 연세원치과 원장 이호성입니다. 저희가 오늘은 특별한 걸 해보려고 하는데요. 병원에서 저희가 주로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는 이 그 쓰리쉐이프라는 회사에서 나온 스캐너에 대해서 어, 저희 위생사 선생님들이 얼마나 이거를 잘 다루나 그거를 보여드리고자 작은 대회를 열었습니다. 그래서 앙 씹어서 입에 이렇게 뭐 물고 있는 본드는 경우가 많은데, 일단은 그 재료가 굳는 시간 자체가 한 오 분 정도 걸리고요. 체크 바이트라고 하는 교합을 인기를 하는 그런 과정이 또 있습니다. 그런 것도 한 또 이, 삼 분 정도 걸리기 때문에 한 칠 분에서 뭐 칠, 팔 분 정도 소요되기는 합니다. 그래서 그거랑 비교해서 이게 어떤지 한번 좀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희 선생님들 중에서 어 누가 가장 빨리 어 스캔을 완성을 하시는지 한번 대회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는 참가번호 일 번 삼 년차 치위생사입니다. 아, 해보세요. 시작! 한번 물어보실게요. 그대로 시간 가나요?
음.
잠깐만요. 아이, 보세요. 바람이에요.
그 이거 이대로 본을 보내도 뭐 전혀 문제는 없, 없는 상태입니다. 근데 저희가 기준을 잡기로는 이렇게 치아 사이에 이런 틈이, 이 초록색이 이제 스캔이 안 된 부분인데, 이렇게 근데 여기 지금 요 앞니 부분에 요 여기가 스캔이 잘 안 됐네요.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하나 스캔이 안 될 때마다 이십 초씩 추가를 하기로 했습니다. 요거 때문에 이십 초 추가가 돼서 결과는 나중에 알려드리겠습니다. 고생하셨어요.
네.
참가번호 이 번 칠 년차 치과위생사입니다.
각오 한 말씀.
상금은 제 거예요.
파이팅!
네. 시작. 제일 뒤에 것도 다 잘 나와야 돼요.
음.
오버됐죠?
그냥 아니 아니.
물어보세요.
나 아웃.
끝.
아, 여기는 괜찮은 거 알고 있지? 사이는.
몰랐는데.
Interproximal은 괜찮아.
아, 뭐야.
그때 얘기했어 내가.
아, 진짜요?
어. 그때 얘기했어 다.
아, 이것 때문에 계속 한 건데?
그러니까 그런 거 같더라고.
아, 진짜. 우선 상등 불러올게요.
일단 일단 아웃 아웃이야.
네네. 왜 아웃이에요? 왜 아웃이에요? 우선 삼등 불러올게요.
어.
이거.